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지금 이거 윤석열 대통령 대 한동훈, 한동훈 대 윤석열 대통령, 어, 지금 불붙고 있습니다. 독대를 하자고 몇 번이나 얘기했습니다만은 독대가 이루어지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미니 보궐선거가 끝나고 나면 독대를 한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동훈이는 계속해서 대통령실에 대한 공격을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급기야 김건희 여사 라인을 정리하라. 대통령실에, 즉 용산에 김건희 여사 라인이 있다 라고 하는 아주 민감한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그러자 대통령실에서 오늘 급하게 말이죠, 지금 반박을 내놓았습니다. 대통령실에는 김건희 여사 라인이라는 것은 없다. 최종 인사권자는 대통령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김건희 여사를 통해서 들어간 사람들, 김건희 여사와 이런저런 인연을 맺고 있는 사람들을 지금 한동훈이는 김건희 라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말입니다. 저도 물론 용산에 능력이 없고 그리고 자기 이익만 탐하고 이런 자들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옳은 말 안 하고 바른 말 안 하고 그야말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눈과 귀를 가리고 이런 간신짓 하는 놈들은 당연히 쳐내야죠. 그래서 제가 벌써 삼간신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 김건희 여사 칠 인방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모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관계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이 다 간신은 아닙니다. 김건희 여사를 이렇게 저렇게 인연을 맺은 사람도 일만 잘하고 충성스러우면 그건 문제될 것이 없는 겁니다. 대통령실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최종 인사권자는 당연히 대통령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인사해가지고 뽑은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동훈이가 김건희 여사 라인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조금 나간 거죠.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죠. 용산에 일 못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눈과 귀를 가리고 김건희 여사의 치마폭을 잡고 뭔가 출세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면 내쳐라. 이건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한동훈이 얘기하는 거는 김건희 여사 라인이라는 것이 비선으로 존재한다. 비선 조직이 있다. 얘들을 내쳐라. 그럼 비선이 있다는 말은 용산의 위계 질서를 모두 무시하고 다시 말해서 대통령 아래 체계가 아닌 다른 쪽으로 움직이는 그런 조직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어마무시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민주당도 잘 하지 않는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김건희 여사 라인을 정리하라. 그런 라인이 존재하면 안 된다. 아, 이거는 너무 나간 얘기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한남동 칠 인방 이런 질문이 나온다. 근데 이런 얘기는 처음 듣는 얘기다. 지금 아니, 한남동 칠 인방이라는 얘기가 아마 이제 어, 한남동 쪽에라는 말은 한남동에 공관이 있으니까 김건희 여사 칠 인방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김건희 여사를 갖다가 그 옆에서 또 어, 모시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한남동에 근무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얘기하는 건 그게 아닙니다. 한남동 칠 인방, 다시 말해서 김건희 여사가 마치 어, 수족처럼 부리는 그런 어떤 인물들이 존재하는데, 얘들은 어떤 다른 위계 질서를 벗어나 있고, 그리고 위에서 얘기해도 말도 안 듣고 지멋대로 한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이거에 대해서 어, 지금 벌써부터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독대 무용론. 아니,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 이거는 하나만 아니냐. 이런 얘기는 만약에 한다면 독대를 해서 해야 되는 얘기 아니냐. 얼마나 민감한 얘기입니까? 그러면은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자기 어떤 정보를 갖고 있다면, 무엇을 들었다면 오히려 이런 얘기 하려고 독대하는 거 아닙니까? 그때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가지고서 이렇게 한남동 칠 인방 김건희 여사 라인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대통령께서 알고 계십니까? 그러면 뭐 어떤 걸 말하느냐 그러면 이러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지금 뭐 이기정 이름도 나오고 최재혁 이름도 나오고 여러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지금 칠 인방 이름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 이에 대해서 김건희 라인이라는 얘기가 있고 뭔가 위계 질서를 벗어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한번 대통령께서 살펴보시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말이죠. 독대를 하자고 그래놓고 독대가 지금 이제 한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에서 독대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며칠 있으면 독대할 텐데 요 십육 일 날 미니 보궐선거 끝나고 하자. 그러면 한 삼, 사 일 있으면 하는 겁니다. 근데 고세를 못 기다리고 말이죠. 이렇게 한남동 칠 인방이니 김건희 여사 라인이니 그런 라인이 존재하면 안 되느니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이거는 뭐 회의하자고 하는 것인지 독대하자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정말로 아니 정말로 이해가 안 갑니다. 인적 쇄신을 하라 뭐 그런 말은 기본적으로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인적 쇄신이 김건희 여사 라인을 의미하는가 라고 물으니까 공적 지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지 않냐. 김건희 여사가 공적 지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한 거야. 여사라고도 안 하고 공적 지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지 않냐. 그런 분의 라인이 존재한다고 국민께서 오해하시고 국민이 기정사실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국정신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그런 라인은 존재하면 안 된다. 아니, 그게 오해라면서 지금 한동훈의 말은 앞뒤가 안 맞아요. 그런 분의 라인이 존재한다고 국민께서 오해하시고 국민이 기정사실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국정 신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게 오해라면서. 만약 그게 오해라면 오해라는 것을 국민께 알리고 그 오해를 불식시켜야 되는데 또 그렇게 말해놓고 나서는 그런 라인은 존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그럼 존재한다는 거 안 한다는 거야. 존재한다는 거 안 한다는 거야. 한동훈 자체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어법을 사용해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니까 그런 라인이 존재한다고 나는 그냥 생각하는데 그런 라인이 존재하면 안 된다? 아니, 당 대표라고 하는 지위에 있는 사람이 일반 여염집 아가씨도 아니고 아줌마도 아니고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이 얘기를 잘 읽어보세요. 그런 분의 라인이 존재한다고 국민께서 오해하시고, 오해라며 국민이 기정사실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국민이 기정사실로 생각하는 오해라며. 근데 오해인데 왜 그런 라인은 존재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 없다는데. 그 대통령실에서도 말이죠. 그런 라인은 존재하지 않는다. 최종 인사권자는 다 대통령이다. 그럼 추천 루트가 김건희 여사라 해서 그것이 김건희 라인이 되는 겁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추천 루트는 그것이 국무총리일 수도 있고 김건희 여사 라인일 수도 있고, 아니 누구든지 추천할 수 있는 겁니다. 추천권이 있어요, 누구든지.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떤 추천이 들어오면 절차를 거쳐가지고 인사검증을 해서 그래서 임명을 했다. 뭐가 문제입니까? 한동훈의 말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요. 국민께서 오해한다면서. 근데 국민께서 오해하는 거를 왜 기정사실로 본인은 받아들이고 그런 라인이 존재한다고 확증 편향을 갖고 그런 라인을 없애라고 말하는 겁니까? 앞뒤가 안 맞잖아요. 정말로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니까 충분히 말씀드렸다. 뭘 충분히 말씀드렸어? 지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방안이 안 나와 있는 거야. 왜? 없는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피하는 겁니다. 이인적 쇄신을 말한 게 한남동 칠 인방에 대해 쇄신 요구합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이런 얘기는 처음 듣는 얘기다. 한남동 칠 인방 얘기는 처음 듣는데 그럼 무슨 비선 라인이 존재한다고 믿는 거야? 아니 그러면 비선 라인 따로 있고 한남동 칠 인방 따로 있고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독대를 한다면 그걸 대통령을 만나 뵙고 비공개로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그걸 언론에 그대로 흘려버리고 떠벌리고 말이죠. 그런 라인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김건희 여사는 공적 지위에 있는 분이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말했으면 이미 한동훈이는 비선 라인이 존재한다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를 공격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국민들이 오해하면 안 되지 않느냐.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입니까? 이런 자가 법무장관을 했다고 그러니까 정말로 이 법조인이라고 볼 수 있는지가 궁금한데 그때그때 그러니까 자기 처지에 따라서 말을 바꾸는 겁니다. 자기가 필요할 때는 말이죠. 검사할 때는 그야말로 박근혜 대통령이라든지 이명박 대통령 같은 정치 세력을 갖다가 완전히 무슨 악마, 악녀 만들고 자기가 이제 정치인 되니까 자기가 왔다 갔다 그때그때 장소에 따라서 말을 바꾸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강신업티비입니다.